이제는 우리가 알던 손흥민이 아닙니다. 같은 선수 같은 이름이지만 그를 둘러싼 풍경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쪽에서는 무너졌고 다른 한쪽에서는 날아올랐습니다. 토트넘에서의 마지막 시간과 LAFC에서의 현재, 이 두 장면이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하나의 해 안에서 극단적인 대비를 만들어냈습니다. 단순한 이적의 결과일까요? 아니면 선수의 위상이 완전히 달라진 신호일까요? 오늘 Sports 월드티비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손흥민이 만들어낸 가장 선명한 대비의 장면들을 따라가며 우리가 알고 있던 손흥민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집중적으로 들여다봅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관통하는 축구 담론의 중심에는 여전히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놓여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같은 시즌 같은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다른 두 장면이 동시에 존재하고 있다는 점에서 팬들과 언론의 해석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과거의 시스템이 흔들렸고 다른 한쪽에서는 새로운 환경이 속도를 냈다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극단적인 대비가 단순한 우연인지 아니면 구조적인 변화의 결과인지는 아직 명확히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여러 정황을 종합하면 이천이십오 년은 손흥민의 커리어에서 분기점으로 기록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과거 소속팀에서의 마지막 시기와 관련해서는 다양한 해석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팀 전술의 방향성과 선수 개인의 역할이 완전히 일치하지 않았다는 평가가 나오는가 하면 리더십에 대한 과도한 기대가 한 선수에게 집중되었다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경기 결과와 무관하게 손흥민이 감당해야 했던 책임의 무게가 지나치게 컸다는 증언들이 관계자 발언을 통해 간접적으로 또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팀 전체의 안정성이 흔들렸다는 분석은 어디까지나 해석의 영역이지만 당시 현장을 지켜본 이들의 공통된 인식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반면 새로운 무대에서의 손흥민을 둘러싼 분위기는 확연히 다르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훈련장의 공기선수단의 반응 코칭 스태프의 접근 방식까지 이전과는 다른 결을 보이고 있다는 관측입니다. 특히 팀 내에서 손흥민을 바라보는 시선이 해결사라기보다 기준점에 가깝게 이동했다는 분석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공식 발표나 수치로 확인된 사실은 아니지만 현지 언론과 팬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반복적으로 언급되는 흐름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배경에는 환경의 차이가 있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팀 전술이 특정 선수의 희생을 전제로 설계되는 구조와 핵심 선수의 강점을 중심으로 조율되는 구조는 전혀 다른 결과를 낳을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LAFC에서의 손흥민은 더 많은 선택지를 가진 상태로 경기에 임하고 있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으며 이는 경기력뿐 아니라 표정과 제스처에서도 드러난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는 화면을 통해 느낀 인상에 기반한 해석일 뿐이며 실제 내면의 변화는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미국 언론의 반응 역시 흥미로운 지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부 매체는 손흥민을 엠엘에스의 상징적 얼굴로 소비하려는 경향을 보이고 있으며 또 다른 매체는 그의 존재가 리그 전체의 기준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식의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현이 다소 과장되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지만 적어도 관심의 밀도만큼은 이전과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높아졌다는 점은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더욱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환경이 바뀌었을 뿐 선수는 동일하다는 현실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으며, 다른 한쪽에서는 지금의 손흥민이 과거와는 전혀 다른 단계에 진입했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경기 외적인 영향력, 즉 훈련 태도나 팀 문화에 미치는 파급력을 근거로 드는 의견이 늘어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이러한 논쟁 자체가 선수의 위상을 보여주는 지표라는 분석도 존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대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들은 계속해서 재생산되고 있습니다. 과거 팀에서의 고군분투와 현재 팀에서의 안정된 모습이 편집 영상과 함께 비교되며 소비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 과도한 해석이나 감정적인 평가가 섞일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지금 시점에서 명확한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이러한 대비가 왜 발생했는지를 차분히 분석하는 접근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아직 진행 중인 서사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시즌이 완전히 끝나기 전까지 결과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으며 지금의 평가는 언제든 수정될 수 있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이천이십오 년이라는 한 해가 손흥민이라는 선수를 설명하는 데 있어 변화와 대비라는 키워드를 남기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가 어디에서 어떤 방식으로 기억될지는 앞으로의 시간과 장면들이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것은 한 선수의 몰락이나 비상이 아니라 환경과 역할이 만들어낸 서로 다른 얼굴일지도 모릅니다. 토트넘에서의 손흥민과 LAFC에서의 손흥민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다른 조건 속에 놓인 같은 선수라는 해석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 대비가 신화로 남을지 일시적인 흐름으로 정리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오 년이 지나간 뒤에도 이 이야기가 계속 회자된다면 그 자체로 손흥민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를 증명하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손흥민의 LAFC에서의 성과는 단순히 몇 골을 넣었는지 몇 개의 도움을 기록했는지를 넘어서는 수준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는 팀에 합류한 이후 공격 포인트 생산자이자 전술의 기준점으로 동시에 기능하고 있으며 LAFC의 경기 운영 방식 자체를 변화시키는 핵심 요소로 자리 잡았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기당 득점 기대값과 찬스 창출 지표를 보면 손흥민이 관여한 공격 상황에서 팀의 효율이 눈에 띄게 상승하고 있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개인 기량이 아니라 팀 전체 구조와 연결된 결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전술적인 측면에서 손흥민의 가장 큰 기여는 공간을 만드는 능력에 있습니다. 그는 공을 소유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상대 수비 라인을 지속적으로 흔들며 수비수 두 명 이상을 끌어당기는 움직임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중앙과 반대 측면에 자연스럽게 공간이 형성되고 LAFC의 다른 공격 자원들이 보다 자유로운 선택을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이 선발로 나선 경기에서 미드필더와 윙어들의 슈팅 시도 횟수와 박스 안터치 횟수가 증가했다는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기 운영의 관점에서도 손흥민의 존재감은 뚜렷합니다.
그는 빠른 전환 상황에서는 직접 마무리에 나서지만 경기 흐름이 느려질 경우에는 템포를 조절하며 패스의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LAFC가 특정 상황에서 지나치게 직선적인 공격에 의존하지 않도록 만드는 완충장치로 작용하고 있으며 경기 후반 체력 소모를 관리하는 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손흥민은 득점 기계가 아니라 경기 흐름을 설계하는 공격 자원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리더십 측면에서도 그의 영향력은 수치로 드러나지 않는 영역에서 강하게 감지되고 있습니다. 훈련 과정에서의 태도, 준비 과정에서의 집중도, 경기 중 동료들에게 전달하는 짧은 지시와 제스처는 팀 내에서 하나의 기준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선수들이 손흥민의 루틴을 자연스럽게 따라하며 몸 관리와 경기 준비 방식에 변화를 주고 있다는 점은 그의 존재가 단기 성과를 넘어 장기적인 팀 자산으로 작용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또한 손흥민의 합류 이후 LAFC가 보여주고 있는 안정감은 심리적인 측면에서도 분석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경기에서 팀이 지나치게 조급해지지 않고 위기 상황에서도 공격 전개가 단절되지 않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는데, 이는 경험 많은 핵심 선수가 중심을 잡아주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경기 후 인터뷰나 현지 해설에서는 LAFC는 이제 누가 공을 책임져야 하는지 명확한 팀이 됐다는 표현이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의 손흥민은 책임을 짊어진 상징이었고 LAFC에서의 손흥민은 기준이 된 존재였습니다. 무너지는 팀에서 버텨야 했던 에이스와 날아오르는 팀을 이끄는 중심은 분명히 다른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은 기록보다 장면으로 기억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 선수의 선택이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대비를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자체가 손흥민의 현재 위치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과거의 손흥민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이 변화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그리고 또 어떤 새로운 장면을 남기게 될지 Sports 월드티비는 계속해서 지켜보겠습니다.